야, 너희들 왜 오자마자 방제 보고 크크크크 하냐? 야, 너희들 왜 왜 생방송 들어오자마자 방제 보고, 야! 잠깐만, 타임 타임 타임. 야, 백 킬 노방종 임마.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어 임마. <laughs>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야!
기종구 기종구님 슈퍼채팅 천원
건방짐이 하늘을 찌른 녀석!
구독 감사합니다. 허벨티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응 귀여워 카페 히읗. 디오아이에이제트아이엔지 밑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내가 디오아이에이제트아이엔지 밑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난 운이 안 좋아서 안 죽어. 화이팅. 자기장 안 좋은 거 원투데이 아니지난 키키키을.
아! 아, 너무 아깝다. 한 대만 맞췄으면 이겼는데. 뭐야? 섬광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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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아, 슬 시작한.
잘못 들었나?
골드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! 뭐야? 사람이었어?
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아까 머리에 기름 보고 갔는데 아직. 자야 도박고개가 준비 연막 말고 소리.
나이스! 일 킬 했어!
텐션 다운되면 안 되지. 두 판에 백 킬 채워서 방종하면 오만 원 가즈아.
아, 진짜?
이번 판에 끝내면 삼만 원.
진짜다. 얘 말고 노랭이.
이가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방해하기.
몇 킬 남았냐? 이 킬? 다섯 명 생존? 뭐야? 사 대 일이야 또?
아!
쟤네들 절로 떨어졌잖아. 세 명이었거든? 차 있는 거 봤을 거고. 하면 차 타러 올 것 같은데?
송이, 박혜영, 파파, 전지숙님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깜짝이야. 구독 감사합니다. 얘네들 차 타러 올걸? 아, 근데 여기 있으면 들킨다. 한 명만 죽이면 돼, 한 명만. 한 명만 확킬. 그러면은 방종. 안에 사람 타 있었어? 뭐야 얘?
이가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형 항상 같이 하면서 힘들 때 형 영상 보고.
뭐야? <laughs> 야, 나 갑자기 왜 이래 잘해? 나 갑자기 왜 이래 잘해, 얘들아? 이름 불러줄게, 얘들아. 은정아 사랑한다. 상, 제, 유진아, 유, 유진아 잘 자고. 해, 소연아, 시호야, 민정아, 연호야, 서, 불사조, 임도훈, 전지훈, 참기름, 어? 도야징, 지선이. 아, 도야징 이름이 지선이었구나. 공도영, 전태수, 지윤아, 하이루, 몰바, 지효, 준서야 사랑한다. 준혁아 사랑한다. 그 다음에 도연아, 악마야, 우석아, 서준아, 마피아, 현또잉. 와, 너무 빠르다. 김갑순아. 뭐 아무튼 잘 자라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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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